연세대 출신 의사가 매일 요양원으로 출근합니다. 흔치 않은 이 장면, 도대체 왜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함께 알아봅니다.
보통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원장님은 오후에 출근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어, 제가 아직 그, 어, 병원에서 진료를 하기 때문에 오전에는 다른 병원에서 지금 진료를 하고 오후에 이제 이 요양원에 혹시 무슨 일이 없나 또 마침 한 환자가 좀 어지럽다고 그래서 어, 혹시 뭐 다른 문제가 없나 해서 지금 왔습니다.
요양원에 오시게 되시면 어떤 일을 하시게 되시나요?
어, 오게 되면 이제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환자를 이제 진료하기도 하고 어, 또 전반적으로 혹시 다른 특별한 문제는 없나 뭐 그런 것을 이제 살피러 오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슐린을 맞고 있는 당뇨 환자분인데 어, 이걸 당 수치를 보고 인슐린 그것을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 인슐린 수치를 그날 그날 그 혈당 수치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데 그 다른 요양원에서는 그것이 조금 불가능한 경우가 많죠.
원장님은 매일 달라지는 혈당 수치를 보고 그날그날 인슐린 용량을 조정합니다. 이런 세심한 관리가 어르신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죠.
그 당 언제 재봤어요?
연락
다 한 시, 한 시에 또 잴까요?
한 시?
예, 한 시에 삼백.
너 전화 있냐?
음.
네, 제가 다시 한번
그 딸내미한테 전화, 전화하라 그럴게.
연락 예, 예.
응? 그리고 식사를 잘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운동도 잘 해야 되고.
밥, 밥으로 밥 주지도 않았어, 점심에.
밥을 안 줬다고?
그런 걸 챙겨주지 않아요.
밥을 안 챙겨줬다고? 큰일 날 사람들이네. 밥 챙겨주라 그럴게요.
어, 고마워요.
네. <laughs> 밥을 <laughs> 식사를 잘 하셔야 돼. 응?
어르신 혈당 좀 음악에만 반응을 하신대요. 플룻을 전공하셔서.
그래?
음악에는 좀 반응을 하시고 그냥 눈빛으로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요양원 입소하시기 전에 흡인성 폐렴으로 엘튜브 하셨다가 뺀 지 얼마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하여튼 그 흡인성 폐렴, 흡인성 폐렴이 제일 중요하니까 절대 바쁘다고 빨리 먹거나 그걸, 그걸 제일 중요시.
알겠습니다.
예, 흡인성 폐렴 생기니까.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네네네.
잘 지냈어요?
네네네.
어, 딸내미 왔어요, 안 왔어요?
왔다 갔어요.
왔다 갔어요? 언제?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음, 뭐 자주 온다 했어요?
네.
음, 거기 왜, 왜 가방을 왜 이렇게 냈어 또? 집에 가려고?
응?
그냥 연기됐어. 그래. 연기돼 더 있다 가려고.
아, 좀, 좀 연기됐어요?
네. 내가 삼 일 더 있다 가려고.
며칠 연기됐어? 몇, 삼 년?
아니, 삼 일 정도.
삼 일?
아, 예.
아니, 삼 년은 연기해야지. 응? <laughs> 아, 옛날에 뭐 무슨 시니어 모델도 하셨다며. 그거 기억해요, 모델?
네, 해요.
해요?
예.
막 그, 뭐, 아니, 그러니까 멋쟁이 시니어 모델도 하셨다면서.
한 사 년 했어요. 예.
음, 그거 할 때 재밌었어요?
예, 좋았어요. 예, 삼 일은 당선됐어요.
음, 삼 일?
삼 일에 뽑혀갖고 들어간대요, 거기가.
아, 그래요?
그 저기.
음. 김 씨는 식사할 때 조심해야 돼요.
네.
음, 그분은 흡인성 폐렴 경험도 있고, 어, 그러니까 한 번 걸린 사람들은 자주 걸릴 확률이 되게 높아.
예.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는 제일 늦게 먹이든 제일 일찍 먹이든 간에 시간을 충분히 여유를 두고 해야지, 사람이 막, 아, 이 사람 먹이고 다른 사람 먹여야 될 텐데, 아, 머릿속에 그러면 자동적으로 자꾸 이렇게 재촉을 하게 돼.
네. 네.
자주 나오시면은 어르신들한테 좀 좋은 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대개 이제 나이가 드시고 요양원에 입원하신 분들 이렇게 보면 공통적으로 인지가 약간 이제 부족하기도 하지만 심리적인 문제가 되게 많아요. 가족들한테 버림을 받았고 여기 뭐 내 팽개졌다는 그런 이제 기분을 많이 느끼신 분도 많기 때문에 이 얘기를 평소에 다른 사람한테 못하고 가슴에 꾹 쟁겨놨는데 그 증상이 이제 뭐 머리가 아프다, 밥맛이 없다 이런 이제 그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호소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캐치를 못하면 어, 치료하는데 많이 이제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혹시 어, 신체적인 질환을 원인이 되는 그런 문제가 없나, 그런 것을 이제 조금 파악하려면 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파악하려고 이제 제가 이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대개 이제 요양원에 오시게 되면 나이, 나이가 드셨기 때문에 건강 문제가 되게 많이 발생을 해요. 어디가 아프다 뭐, 뭐 이러면 그때마다 요양원에서 보호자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병원을 갔다 와라 그러면 낮에 일하고 계신 그 보호자분들 직접 빨리 오기도 힘들고, 응? 그렇기 때문에 되게 보호자들도 불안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은데, 다행히 제가 이제 의사의 신분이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자주 와서 보호자들한테 에, 직접 오시지 않아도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해결해 드리고, 또 약이나 뭐 이런 것이 필요하면 제가 처방을 받아서 가져다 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환자들한테도 좋고 보호자들한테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다른 요양원은 의사 선생님이 이 주에 한 번씩 오시기 때문에 약이 뭐 바뀌려면 이 주가 걸린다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약이 이제 바뀌려면 이 주가 걸리기도 하고, 기존의 약 말고 지금 새로 생긴 증상이나 이거 있을 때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달라진 증상이나 이런 것을 처방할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주에 한 번씩 오면 그 환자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 이 주에 한 번 와갖고 한 뭐 잠깐 이렇게 보고, 어, 이 환자한테 무슨 문제가 있나, 이것을 파악하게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아마 그런 이제 치료 공백이 생길 수도 있고, 문제가 크게 더 이 좀 악화돼 가지고 발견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보통 의원에서 환자들을 진료하실 때 여쭤보시는 거랑 어, 요양원에서 어르신 진료 보실 때 질문을 하시는 방법들이 좀 다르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다르죠. 근데 이제 어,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시간적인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심리적인 문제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그런 점은 장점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환자들한테 어, 접근할 때도 어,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어디가 지금 불편해요? 이런, 이런 것보다는 일단 이제 일단 그 관계를 이 편하게 해야지 환자분들이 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오십 대에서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어? 사회에서는 무슨 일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제일 기쁠 때가 언제였어요? 이러면서 서로 간에 이 공감하고 또 자기 마음을 이렇게 터놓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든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시간도 좀 걸리고 그렇기는 하지만 훨씬 더 풍부한 진료 내용을 얻을 수가 있죠.
요양원에 오셔가지고 어르신들 봐드리고 그런 거 외에는 다른 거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이제 기존에 뭐 고혈압이랄지 당뇨랄지 뭐 치매랄지 뭐 이런 것에 그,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존의 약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것도 제일 중요한 일이지만, 이분들이 일단은 어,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돼 있고, 그 다음에 외로워 있고, 그래서 왜 빨리 안 죽냐 이런 이 말씀을 그냥 항상 그냥 후렴구처럼 해요. 그래서 아, 이분들한테는 정서적인 지지가 어, 이런 신체적인 질환도 문제지만 그런 정서적인 지지가 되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그런 정신적인 어, 지지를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얘기 좀.
정서적인 지지가 어르신들의 삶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이곳에서 매일 확인하게 됩니다.
예, 예, 오늘 오신 분.
단순한 진료를 넘어 마음까지 돌보는 것이야말로 이 요양원의 중요한 역할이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저는 이제 여기 그 요양원 대표이기도 하고 의사, 현직 의사예요. 다른 요양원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촉탁의 제도라 그래가지고 혹시 문제가 있나 하고 와서 보고 무슨 입원을 뭐 그 가서 시켜라, 무슨 검사를 해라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가는데, 이 주에 한 번씩 오다 보면 저도 이제 다른 요양원에 다닌 데가 있어요. 보면 환자를 파악할 수가 없어.
아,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막 한 번에 가갖고 막 오십 명, 육십 명 이렇게 <laughs> 보고 오는데, 근데 여기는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뭐 서너 번 와요. 약을 대개 보면 이제 다른 요양원에서는 기존에 먹던 약을 그냥 repeat 해가지고 계속 그냥, 아, 이 약은 빼도 되는데 뭐 이것이 없이 그냥 계속 줘요.
네.
그래갖고 대개 보면 약이 한 보따리야 그냥 보면.
음, 네.
그래서 필요 없는 약을 오래 먹는 경우도 많고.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꼼꼼하게 제가 이제 챙겨보고, 아, 이 약은 좀 뺐으면 좋겠다. 약을 많이 먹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지금 뭐 어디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거 있어요?
혈압은 있고
혈압하고 또, 아, 루마티스?
류마티스, 쇼그렌 증후군이 있으세요?
아, 루마티스 뭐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아, 아파요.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손가락이 아파요? 무릎이나 이런 데가 아파요?
다 아프고 이 무릎이 왼쪽 게 딛고 서는 게 너무 힘.
음, 음, 그러면 걸으시는 거는 괜찮아요?
뭐, 못 걸어요.
못 걸어요?
부축해야, 부축해야지.
아, 그래?
예.
아, 그러면 저런, 저런 거 붙, 붙들고도 못 걸어요?
붙잡고 뒤에서 누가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음, 그렇게 하셔도 걷는 게 좋아요. 저기, 제, 여기 목표는 될 수 있으면 다시 건강하게 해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개 또 다른 요양원 이야기해서 뭐 하지만 계속 눕혀놔요.
음,
그렇게 되면, 어, 대개 이제 그 낙상 사고가 많아요. 화장실 가다가 뭐 내려오다가 밥 먹으러 가다가. 그래서 그런 거 사고 나면 또 막 골치 아파지니까 될 수 있으면 못 움직이게 해. 그러면 안 움직이면 근육이 다 빠져. 그러면 이제 계속 더 못 걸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자꾸 길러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걸어야 돼.
맞아요.
그래서 막말로 이렇게 조금 다치더라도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해요. 물론 거기 안 다치고 운동을 해야죠. 그러니까 굳이 비교하자면 <laughs> 다치더라도 운동하는 게 더 중요하다 이게. 그래서 하여튼 우리 직원들 가능하면 하여튼 부족하거나 그렇게 해갖고 좀 길러지면 이제 혼자라도 자꾸 움직이셔야 돼. 그 다음에 누워 있을 때도 팔다리라도 자꾸 오르락내리락 하고 자꾸 이렇게 하셔야 돼. 안 그러면 여기가 힘이 자꾸 없어지고 이게 물렁물렁해지고 나중에는 화장, 혼자 화장실 가기도 힘들어요. 이, 그래서 여기 물리치료실도 밑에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응? 그런 이제 근육 운동이나 뭐 이런 것도 시키고 그렇게 할 거예요. 응? 그러니까 하여튼,
현재는 아니고
응? 아, 이제 뭐 내일부터도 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날마다 하는 게 아니고 스케줄이 다 있어요. 그러면 그전에는 그러면 집에 계신 거예요? 혼자?
집에서 그 선생님 계셨어요. 세 시간씩 요양 선생님이 네, 오셔서 네네, 방문 요양 하시다가 지금 이제 혼자 계시기는 낙상 위험 그래서 마포요.
아, 그 방문 요양? 아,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집이 어디예요? 아, 마포, 신촌, 서강대학.
신촌 서강대.
음. 제가 그쪽에서 학교 다니기 때문에 그쪽에 잘 알아요.
아, 그러셨어요.
네, 그 연대 다녔어요.
아우, 거기하고는 우리는 멀어.
음.
연대 연대 가깝지.
<laughs> 그렇죠. 음, 하여튼 여기 불편하시거나 그런 거 있으면 항상 말씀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고 다행히 뭐 당뇨나 이런 것이 없어 다행히. 음. 그다음에 이제 약도 제가 이제 챙겨서 보고 이제 그렇게 해드릴게요. 예, 예. 따님이세요?
네네.
예. 간호사, 요양원에서 간호사 역할은 그 다른 직원보다 제일 중요해요. 그 요양원 간호사를 처음부터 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 전에 그 로컬에서 경험, 그 근무한 경험이 있는 이제 그, 그것을 갖고 하는데, 여기 요양원에 있는 환자들은 약만 하더라도 보통 열 가지가 넘잖아요. 그러면 약 종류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에 대한 경험이 거의 없어. 그래서 여기서 공부를 해야 돼.
어르신들이 의사 선생님이 오시면은 뭐 좋아하시겠어요?
아, 좋아하죠. 어, 이제 평소에 의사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말도 있었는데 답답하고, 또 직원들한테 물어봐도 또 자기가 듣고 싶은 설명을 못 들으니까 의사 선생이 그 자주 오시면 좋아하죠.
의사가 자주 방문한다는 건 어르신들에겐 무엇보다 소중한 기회입니다. 답답했던 질문들을 직접 묻고 꼭 듣고 싶었던 설명도 들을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소통이 어르신들의 불안을 덜어주고 하루를 한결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원장님이 오늘의 일정을 마치고 요양원을 나서면 어르신들의 일상은 내일도 계속 이어집니다. 한 걸음 더 다가가려는 진심이 쌓여 이곳은 조금 더 따뜻한 공간이 되어가죠. 내일도 또 다른 이야기와 함께 모두에게 편한 하루가 열리길 기대해 봅니다.